오늘은 이 단통법의 다음 타자로 등장한 완전자급제에 대해 간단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about IT Gadget Seoul.
정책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만들어졌느냐와 그 정책이 실제로 올바른 결과를 낳느냐는 구분할 필요가 있는 문제겠죠. 우리가 살며 겪은 심각한 정책 실패들의 대부분이 사실은 모두 좋은 의도와 좋은 입법 취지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상기해보면 이와 같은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단통법도 놓고 보면 매우 좋은 취지에서 출발합니다. 길거리에는 너무도 많은 판매점들이 있고 여기에 들어가는 보조금이 과도하기 때문에 이 보조금을 적정선까지만 줄 수 있도록 제한을 하면 소비자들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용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이야기죠. 단통법이 논의되던 2014년의 시간을 떠올려 봅니다. 그때는 정말 잘 몰라서 단통법을 통과시켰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단통법이 시행되는 동안 할인은 줄어들었고 요금은 올라 소비자들의 부담은 오히려 늘었죠. 사실 여전히 이 단통법에 대해 성공적인 정책이었다 이렇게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한 판단들도 당연히 존중돼야겠죠. 게다가 일부 언론과 정치권에서는 이러한 논평을 실제로 자주 내기도 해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정말 그렇게 믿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단통법의 효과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논평들은 대부분 구체화된 내용을 제시하지 못하고 유통구조의 개선이 있었다는 식의 주관적이고 정성적인 측면에서의 평가만으로 점철되어 있는데요. 물론 실제로 유통구조가 개선된 측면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단통법의 진짜 문제는 실제 일반 국민들 입장에서 휴대폰 기계값을 포함한 전체 통신 관련 비용이 그전과 비교해 줄어들지 않았다는 데에 있죠. 그런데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실제로 보조금은 감소하였는데 소비자들이 내는 비용이 줄어들지 않았다면 과연 이 많은 돈들이 모두 어디로 간 것일까요? 우선 단통법이 시행된 2014년 10월을 기준점으로 잡고 매출과 영업이익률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영업이익을 보겠습니다. 매출이 하락한 상황에서 SKT를 제외한 나머지 두 회사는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늘었죠. 물론 영업이익이 늘었다는 것을 근거로 섣부르게 어떤 결론을 내릴 단계는 아직 아닙니다. 여기까지의 실적을 가지고도 어떤 분들은 단통법이 성공적이었다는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실제 다음과 같은 통계를 가지고 통신 3사의 영업이익이 오른 것은 단통법 때문이 아니라 통신 3사의 투자 비용이 줄었기 때문이라는 주장을 내놓기도 하는데요. 정말로 확인해보면 투자 비용이 줄어든 것은 맞지만 단통법의 효과를 평가해보기 위해 살펴봐야 할 것은 마케팅 비용이 되겠죠. 3사가 공시한 자료들을 정리해보면 실제 마케팅 비용이 줄어든 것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단통법이 성공적이었다 평가하기 위해서는 이 줄어든 마케팅 비용이 통신 3사의 영업이익으로 가야 하는 것이 아니라 통신요금의 할인으로 이어졌어야 하죠.
4년이나 지난 지금 시점에서 이 이야기를 Gadget Seoul에서 다시 다루는 이유는 우리가 어느덧 단통법에 적응해 살며 그 제도에 대한 문제의식도 잊어버린 것 같은 요즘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온 이 완전자급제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번에도 각 이해관계자들의 그럴듯한 주장들이 서로 대립하고 그때와 너무도 비슷한 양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요즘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양측의 의견들에 대해서는 모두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아주 간단히 정리하면 완전자급제는 단통법에서 한 발자국 더 나아가 아예 통신사와 휴대폰 제조사를 분리하겠다는 거죠. 하지만 이 제도를 놓고 기존의 수많은 유통 대리점들은 당연히 반발할 수밖에 없겠죠. 이들에게 역시 생사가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타결점을 찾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번에 만약 이 완전자급제를 강행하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보완하고 더 나은 결과를 낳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번 논의들은 그때와는 다르게 부디 본질적인 부분에 그 초점이 맞춰졌으면 합니다. 완전자급제를 주장하는 측에서 이야기하는 한 가지 논리를 정리해보면 현재 가장 큰 문제는 단말기의 높은 가격이라는 것이고, 완전자급제를 하게 되면 휴대폰 제조사들끼리 가격 경쟁을 하게 되어 결국 싼 가격에 휴대폰을 구매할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이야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는 이 이야기, 조금만 자세히 살펴보면 정말 많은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방안의 효과성에 대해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완전자급제를 도입하게 되면 제조사들이 가격 경쟁을 통해 출고가를 인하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한국 시장에 국한된 어떤 제도 도입을 통해 제조사의 출고 가격이 하락하게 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가격이 설정되는 프로세스들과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것이죠. 그리고 그것보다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원인에 대한 진단이 잘못되었다는 것인데요. 작금의 통신비 문제는 통신 3사의 마케팅 비용이 과하고 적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이 마케팅 비용으로 지원되는 돈들이 소비자가 아니라 판매점으로 흘러들어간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통신 3사 간의 경쟁이 고객들의 초점이 맞춰지지 않고 판매점들에게 맞춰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시장이 과점 구조이기 때문이죠. 판매점들에게 집중하여 점유율 싸움을 하는 선에서 공생관계로 유지되는 이 통신시장의 과점 구조가 제4, 제5 이통사, 그리고 더 치열한 시장을 만들어가야 할 이유입니다. 앞으로 당연히 우리나라에서는 그 휴대폰을 구입한 곳이 외국이 되었던 아니면 제조사들의 매장이 되었던 그 휴대폰들을 어느 통신사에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그런 다양한 선택지 속에서도 소비자들에게 본인들의 서비스가 더 매력적이게 만들도록 치열한 경쟁을 유도해야 합니다. 실제 소비자들에게 더 합리적인 가격을 제공하도록 말이죠. 현재 논의되는 완전 자급제안은 구매한 휴대폰을 어느 통신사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 수는 있지만 실제 이 가격 할인을 만들 수 있는 주체인 이 통신사들 간의 치열한 경쟁을 유도하지는 못하는데요. 앞으로 이 제도를 발전시키기 위한 논의의 초점은 바로 이 지점에 맞춰져야 합니다.
언뜻 보기에 그럴듯해 보이는 이 이야기의 숨은 허점들, 지금 놓고 보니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4년이 지난 지금은 그때보다 더 멋진 결정들이 이루어질 거라 믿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